하죠.
목적타였고 가운데 있는 공격 페인트 김연경.
낮아요, 낮아요. 자, 하지만 김연경 선수가 코트를 보는 시야는
이고은 왼쪽 퀵 오픈 김연경입니다.
좋습니다.
이게 넘기는 박은진, 이고은 짧게 왼쪽 김연경, 김연경 맞습니다.
오호. 잘 봤습니다.
푸시 몸을 던지는 이고은, 김수지 뒤로 김연경 라인 안쪽.
정말 공격 템포 잘 맞춥니다.
네, 신연경, 이고은 왼쪽 퀵 오픈 김연경입니다.
아, 깊습니다. 오, 좋아요.
15대 17에서 좋은 서브가 들어갑니다. 왼쪽 퀵 오픈 라인 안쪽 김연경.
자, 뭐 김연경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, 이고은 화이트 어택. 예, 길게 터치아웃 김연경 서브.
좋아요. 자,
소수민 리시브 정원 왼쪽 퀵 오픈 김연경 라이트 백 어택 메가 5세트로 갑니다.
들어왔어요. 블로킹! 자, 일단 확인을 해보네요.